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행복한 꽃그릇은 대전시 유성구 송강동 111번지에 있고요. 전국 최대 규모의 다육이 화분이나 부자재를 파는 곳이랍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화분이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여우비랍니다. 여우비 6종 6종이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보이는 거는 둥근 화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우비 12번 6종의 가격은 45,000원인데 그동안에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들이 오고 화려한 아이들이 왔다면 이번에는 고급스럽고 조금 큰 아이들이 도착을 했네요. 여우비 12번이고요. 이번에는 사각으로 되어져 있답니다. 이 아이도 여우비 9번이고요. 6종으로 되어져 있고요. 가격은 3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주문을 하셔도 되고요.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각각 따로따로 주문을 하시는데 가격은 너무 좋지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 6종에 39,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둥근 화분 같은 경우에는 6종에 45,000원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너무너무 좋아요. 여우비 색감은 6개가 다 각자 다르고요. 색감도 고급스럽게 예쁘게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또 큰 게 부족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또 큰 아이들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드리셔도 좋을 듯 합니다. 행복한 꽃그릇 밴드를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는 행복한 꽃그릇 들어가셔서 또 어떤 구성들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거기에서 또 구성이 더 예쁜 구성이 있으면 또 준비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 세트가 너무 마음에 드시면은 이 세트로 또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베란다에서 그동안에 작은 아이들 이렇게 있었다면은 또 조금 큰 아이들 심고 싶으시면은 이런 아이들은 창이나 이런 아이들 심어도 군생 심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침 제가 이 대통다육에서 촬영을 하고 이거를 주셔서 가져왔는데요. 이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어요. 이게 둥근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심어놓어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우비 한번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너무 사이즈 괜찮아요. 너무 사이즈 마음에 들어요. 이런 아이들은 창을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아이들 창은 아무래도 뿌리가 조금 더 깊게 내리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깊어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거든요. 여우비 이 아이는 둥근 아이는 여우비 12번이에요. 6종에 45,000원 가격 너무 괜찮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 보면은 사이즈가 14.5가 나와요. 이렇게 15가 조금 안 나오네. 14.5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보면은 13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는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들은 가운데 이렇게 색감 진하게 블루로 되어져 있고요. 양쪽 우아래로 그라데이션 처리돼서 이렇게 약간은 진한 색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 행복한꽃그릇 이 아이들은 여우비는 중국에서 수입한 수입이기 때문에 화분이기 때문에 이 안쪽에 보면은 다리 부분은 항상 안쪽으로 이렇게 홈이 파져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약간은 굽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홈이 깊게 파일 수도 있고요. 이 둥근 화분에는 이런 꽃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런 색감, 이거는 이제 색감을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이런 꽃 모양이 들어가져 있고요. 6가지 색감이 다 다르답니다. 이렇게 블루가 있고요. 예, 하얀색도 있고요. 똑같아요. 사이즈 다 똑같고요. 모양 다 똑같고요. 이렇게 꽃그림 다 똑같고요. 입체감 있게 이 아이들은 붙인 거는 아니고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틀에 이제 찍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진한 청색이 있어요. 이 아이는 조금 더 이제 유광이 있는 아이죠. 유광으로 되어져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도 약간 유광 처리가 되어서 펄 느낌이 들어요. 약간 보랏빛하고 청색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그리고 그림은 다 똑같아요. 꽃그림 이렇게 입체감 있게 파져 있는 모습이고, 이거는 약간은 뭐라 그래야 되나, 베이지 색깔, 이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6가지 색감이 이렇게 다 다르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핑크로 되어져 있고요. 핑크색. 너무 색감 다 고급스럽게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사각은 사이즈가, 가로 사이즈가 11cm가 조금 안 나와요. 10.8 정도 될까요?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15cm 정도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안쪽에 사각은 발이 4개 있거든요. 그래서 홈이 이렇게 조금 파져 있고요. 이 뒤쪽으로만 꽃 모양이 없어요. 이렇게 유광이 되어 있는 게 있고 유광이 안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 튤립 꽃도 입체감 있게 옆으로 보면 입체감 있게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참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어요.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도 틀에 찍어낸 듯 하죠. 그리고 색감은 다 똑같이 6가지가 다 틀리는데 이렇게 둥근 여우비 12번하고 같은 색감으로 똑같이 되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베이지가 있고요. 이렇게 블루가 있어요. 뒤쪽으로만 없고요. 블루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핑크색이 있고요.
사이즈는 이 아이들도 다 똑같아요. 이렇게 보랏빛 유광 처리가 되어서 약간 펄 느낌도 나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요. 너무 예쁘죠? 고급스러워요. 하얀색은 둥근 거나 이거나 똑같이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부딪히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살짝 이런 부분들은 있어요. 그리고 너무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 우아래 이렇게 그라데이션 처리되어 있어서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색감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난 아이들 이 사이즈가 6개에 39,000원 가격 착하지요. 이런 아이들 다 각자 따로 주문하실 때는 택배비는 아마도 포함이 되겠지요. 5만원 이하기 때문에 택배비는 포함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둥근 화분 여우비 12번 45,000원, 그리고 이렇게 네모난 거 여우비 사각은 6종에 39,000원. 가격 너무 괜찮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우비를 세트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6개, 6개. 약간은 크기 때문에 귀여운 거보다는 사이즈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을 화려하지 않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준비를 해 주셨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우비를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준비를 해 주셨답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마음에 드시면은 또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밴드로 들어가셔서 더 어떤 구성들이 있는지 확인도 해 보시고, 밴드에 들어가면 부자재료도 다 있거든요. 부자재도 또 같이 주문을 하셔도 괜찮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여우비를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